안녕하세요, 베베몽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내렸죠. 제가 컨센트를 딱 잡아놨는데 오늘은 비가 내렸죠. 비 하면 뭡니까? 홍수. 홍수. 그래서 그 바다랑 어울리는 그 상어게임 무시무시한. 어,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는 어디야? 뭐 올라간다. 십 층 취소. 십 층. 자, 십 층 도착했죠? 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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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 야경을 구경해볼까? 어, 어이. 어이, 뭐야? 추락, 추락, 추락. 오! 오, 재밌는데? 추락. 추락. 아, 아직도 일 분 칠 초나 남았다니. 아, 잠깐. 아, 이렇게 따지면 일 분 삼십 초인데, 일 분 삼십 초 지금. 어, 근데 자꾸 떨어지는 거 재밌네. 어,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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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까지 떨어져? 여기서 떨어지죠? 어. 아이! 뭐야? 뭐야, 여기. 아니, 뭐냐고. 엥? 엥? 어이, 진짜 신기하네. 야, 야. 따라라라라라. 막 이거. 야, 나도, 나도 좀 가자. 삼십, 이십구. 야, 근데 쉬는 시간 때문에 어, 심심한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어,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건 아닙니다. 지금, 지금, 어우, 시끄러워. 지금이 두 번째요. 어, 근데 이 바다랑 어울리는 소리 진짜 좋네요. 효과음이. 따라라라. 여기서 한 번에 떨어지기 가능? 이제 거의 다 올라왔네. 여기서 한 번에 떨어지기 가능? 여기서 한 번에 떨어지기 가능? 떨어졌다. 오! 음, 나는 역시나 아니었습니다. 이 오리가 좋더라고요, 오리. 이 오리가 정말 좋더라고요. 상어를 잘 피하기도 하고. 근데 밑에 그 뿔이 뭐야? 밑에 오른쪽에 뿔이 이빨 아니에요? 시작! 오, 오, 흔들리는. 왼쪽으로 하는 건 처음인데? 오, 상어 나왔다. 뭐, 이 보석은 뭐지? 아, 아 잠깐만요. 야? 아니, 가지마 봐. 야, 가지마! 가지마, 우리 함께였잖아. 우리 깐부잖아. 우리 깐부인데 왜 도망칠 생각을 하니? 깐부잖아. 좋아, 점핑 점핑해서 가보자고. 잠깐, 이건 점핑 점핑이 아닌데? 이건 그냥 헤엄치는 건데요? 안 되겠어. Jumping, jumping, jumping. 어, 여기서 돌면 되잖아. 아! 약. 아. 어.
어, 잠깐. 바다 그거 없나? 바다? 바다 타워. 나을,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바다 타워. 있긴 있는데 왜 좋아요가 없지? 아무튼 해볼게요. 인기 하나도 없는 그 게임. 도대체 무엇일까? 어, 한 명 들어와 있네? 뭐지? 어, 바다. 근데 바다인데 왜 초록색이야? 자연 말하는 건가? 바다에? 예. 재미가 없... 어, 바다에 거북이, 거북이 두 마리. 어씨. 아, 이거 뭐야? 이 도대체 누가 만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잠깐. 민결이 여기 있나? 음, 좋았어. 스퀴드 게임. 스퀴드. 아, 잠깐. 화, 화면. 자, 근데 저번에 했던 게임인 줄 알고 들어왔습니다. 어, 어 이거 피기그래니에서 나오는 그 버니인가? 버니? 어, 귀엽다, 버니. 어. 오우. 오우. 싸움하는 건가 보네. 딱 봐도. 그 밤인가 지금? 싸움하는 건데? 누가 봐도? 액션 같, 어, 구 초 뒤에 칼이 주어집니다. 어, 딱 봐도 이거죠? 아닌가? 맞네. 죽어라, 죽어라. 어우, 야, 얘. 아, 방심하면 안 돼! 아, 뭐야. 아, 죽으면 안 된다고, 얘들아. 아, 지금 밤인데 깜깜해서 안 보이잖아. 오징어 게임이 물론 밤에 싸움한다고 해도 이거 너무 아, 사백오십육억 갖고 싶으니까 열심히 해야겠구만. 사백오십육억 일이네. 경험치 포, 근데 포인트를 왜 받는 거야? 에휴.
잠깐, 왜 근데 싸움을 안 하고 있지? 아니, 아니 왜 초가 올라가는 건데? 아니 왜 차가, 아니 초가 왜 올라가요? 초, 초가 도대체 왜 올라가는 건데? 오야야야. 초가 도대체 왜 올라가냐고? 어어어어어어 어, 나나나 어, 나나나. 또 올라갔어, 초. 어, 나나나 어, 나나나 어, 나나 어. 시청자들 밟고 있는 중. 어, 나나나 어, 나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어, 나나나 어, 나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어. 어, 움직일 수도 있네. 라라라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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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움직이다 하면 먹통될 뻔. 라라라라 라라라라. 어우, 어우, 로벅스. 고구마 오징어 게임. <laughs> 고구마 오징어. 자, 오징어 게임이란 뭐냐? 자, 이 고구마를 다 먹, 이 고구마 오징어를 다 먹어야 되는 건가? 자, 그래서 이 고구마 오징어를 아삭아삭, 어우, 맛없어. 아삭아삭, 어우, 맛없어. 아삭아삭, 어우, 맛없어. 아니, 고구마 오징어가 뭐야? 뭐, 왜 붙었어, 나? 붙은 게 아니네? 어, 터치 빨리 해야 돼, 이거. 터치 빨리 해야 안 죽어. 오, 사, 삼, 이, 일, 땡! 뭐지? 클릭해, 클릭해, 클릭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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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뭐야. 사람 개수인가, 이거? 위에? 아니. 아, 빨간 팀이 삼백 번 터치했고 우리 팀이 육백 번 터치한 건가? 어. 아, 아닌가? 사람 개수 말하는 건가? 진짜?
오케이, 죽였고요. 어우. 오야, 총알소리 대박 무섭네. 다다다다다. 사백오십육억 내가 가지고 싶어. 음. 따라라라라라라라. 레벨도 있네, 위에. 아, 화면. 아, 화면 왜 이래? 아모르 파티 데. <laughs> 떼떼떼떼라라라라라. 고구마 튀김 떼떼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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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삭. 아우, 안돼 안돼 안돼. 보스한테 될라. 어, 야야야야야, 안돼. 오씨. 야, 뭐야, 로벅스 구매 왜 돼? 아, 뭐야. 밟아 밟아 누구인지 모르지만 밟아 밟아 밟아. 어, 이거 어, 이거 자신 있지? 그냥 얘들 맡겨두면 돼. 벽이 있네, 여기. 왜 벽이 있지? 아, 못 가고 있어. 어우, 현타와. 어우, 야이씨. 어우, 아이. 도대체 이 소리 뭐야? 어우, 니네 먼저 가. 난 죽어도 안 가. 난 죽어도 안 가, 이 사람아. 응? 난 죽어도 안 가. 오른쪽. 어우, 어우, 안 가길 잘했어. 어이. 첫 번째로 죽은 희생자. 뭐야, 이건? Red light, green light. 오, 이것도 재밌어 보이네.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어, 저번 거랑 똑같아 보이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이런 거 같아요, 대충.
안녕.